음, 저희는 이제 무사히 입국 심사를 마치고 이제 후쿠오카 이제 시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입국 심사는 어떠셨어요?
마이 에스오에스 앱과 세관 큐알코드를 꼭 미리 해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그러니까 예- 옛날에 왔을 땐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았는데 항상 그 종이로 세관 신고서 쓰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 사전에 이렇게 그 Visit Japan 웹사이트에서 세관 신고랑 입국 신, 입국 심사 신고서를 쓰면은 이제 큐알 코드가 나와가지고 그걸로 아주 편리하게 이제 입국을 빠르게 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짐을 찾을 때는 아까는 찍지 말라고 해서 못 찍었는데 그 강- 귀여운 강아지가 이렇게 뭐 마약이 들어있나 검사를 하더라고요. 근데 아직은 어린 개라서 제대로 검사한 느낌이 아니었어요. 음, 저희는 공항 셔틀을 타고 잠시 후에 후쿠오카 지하철역에 도착을 합니다. 이 셔틀은 무료이고 대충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지하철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. 먼저 한국어가 있었는데 한국어를 누르고 그 다음에 저희가 갈 곳은 텐진이라서 공항 하코자키 선을 누르고 여기 텐진 이백육십 엔을 누릅니다. 아, 한 장밖에 안 했네? 일단 한 장만 해야겠다. 저희는 후쿠오카 공항선을 타고 텐진역에 왔습니다. 여기서 후쿠오카 칸데오 호텔로 가려면은 텐진 미나미까지 걸어가야 됩니다. 네, 저희는 이제 저희가 묵을 칸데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. 텐진역에서는 걸어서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고, 이렇게 그 텐진역에서 텐진 미나미역까지 지하 통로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따라 쭉 이동을 해왔습니다. 네, 저희는 체크인을 하고 이제 드디어 방으로 들어왔는데요. 십 층인데 이렇게 객실들 앞에는 이렇게 키가 따로 있어가, 있어가지고 여기서 또 따로 탭을 해야 합니다. 음, 천칠 호에 묵는데 여기는 이렇게 열쇠로 아직 키를 돌리는 그런 방식입니다. 이렇게 열쇠를 열고 들어가면 그렇게 작지만은 않은 적당한 공간의 방이 있고요. 화장실인데 불이 이렇게 안 켜져가지고 보니까 바로 옆에 키를 넣는 공간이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키를 넣어주시면은 아직도 안 켜지, 이렇게 더 확실하게 꽂아주면은 이렇게 불이 켜집니다. 화장실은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. 나쁘진 않은데 아무래도 목욕탕을 이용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역시 티비는 파나소닉. 그리고 상자가 있는데 오, 이렇게 어메니티 세트가 있어요. 근데 여기는 신기한 게 물을 안 주고 포카리 스웨트를 줘요. 물은 따로 사야 된다고 합니다. 이렇게 작은 소파와 날이 좋아서, 그리고 무려 십 층, 객실이 십 층에 있습니다.
아, 저는 그 목욕탕 내부가 촬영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홈페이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호텔을 제가 그 추천했던 이유, 그리고 제목에서도 볼 수 있듯이 이 호텔의 강점이 호-, 목욕탕인데요. 사진이랑 정말 똑같습니다. 한번 더 보실까요?
이렇게 내부 욕탕과 그리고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노천탕이 있습니다. 수질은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. 깔끔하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객실이 십 층이었는데 목욕탕도 십 층이어가지고 씻기도 좋았고, 그래서 거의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온천을 했었습니다.